아니 이게 뭐라고? 어? 아 이거 왜 하는 거야? 철봉만 잡으면 쌉 소름.
김시은 화이팅!
와, 영 점 일 초 단축에.
핫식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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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식스.
즐기니까 잘 나가네. 이런 게 칼군무지. <laughs> 꽂혔다면 쏟아부어.
아!
핫식스.
요즘 가을 타니? 나는 대야 탄다. <laughs> 땀은 나를 배신하지 않으니까. 아! 아! 요즘 애들은 다 이러고 논다며. 어? <laughs>
몰랐지? 이게 내 본캐야. 하, 이번 생엔 되겠지? 핫식스
꽂혔다면 쏟아부어.
아!
핫식스.